시간에 지금 사도신경을 생각하면서 은혜를 만나고 있습니다. 성령을 믿사오며, 그 다음에 뭐죠? 거룩한 서로 교통하는 것과, 그 다음에 뭐죠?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그랬어요? 우리는 지금 무슨 고백을 하면 죄를 사하여 주신다고 하는 것을 믿는다는 신앙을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독교를 은혜의 종교라고 말을 합니다. 여러분, 왜 기독교를 은혜의 종교라고 말을 할까요? 예, 은혜라는 말은 죄를 속죄, 죄를 용서해 주신다는 뜻이거든요. 제가 모든 종교를 다 연구하지 못했기 때문에 자신 있게 말할 수는 없습니다만은 다른 거의 모든 종교들은 죄를 용서해 준다고 하는 말을 한다 못한다? 못한다는 거예요. 구원 얻는다는 말을 한다 못한다? 못하는 거예요. 다른 종교는 뭐라 그래요? 여러분, 여러분의 죄를 잘 다스리기 바랍니다. 예? 그 정도로 끝나버리고 말아요. 그런데 기독교는 죄를 뭐 하신다? 용서하신다. 속죄의 종교, 속죄의 종교. 그래서 이사야 1장 8절 우리가 잘 압니다마는 너희 죄가 주홍같이 붉을지라도 눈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뭐하게 되어진다? 희게 되어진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근데 성경은 뭐라고 말하느냐? 우리 모두가 뭐라는 거예요? 우리 모두가 죄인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죄인입니까? 의인입니까? 예? 저는 의인인데요. 예? 하나님 앞에서 볼 때에는 우리 모두가 다 뭐예요? 예? 의인이죠. 우리 죄를 용서해 주셨으니까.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볼 때, 하나님 앞에 설 때에는 내가 의인입니다 하고 배내밀 수 있어요? 없죠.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설 때에는 의인입니다만은, 죄인입니다만은 하나님 입장에서 우리를 바라볼 때는 우리는 다 뭐요? 예? 의인의 죄의 용서함을 받은 것이라는 거죠. 죄의 용서함을 받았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죄가 무엇인지를 우리가 알아야 되고, 죄가 용서받는 방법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자, 죄가 뭘까요? 여러 가지로 말할 수 있어요. 원래 이 죄라고 하는 뜻에 뭐 하면 과격을 벗어났다, 그런 뜻이에요. 원래 그 원어의 뜻은요. 우리가 화살을 쏘는데 화살을 쏠 때 보면 중간에 뭐가 있어요? 그 중간에 표시가 되어 있잖아요. 그런데 그것을 벗어나는 것을 바로 죄라고 그런단 말이에요. 근데 이 과격이 뭐냐? 하나님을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벗어나는 것이, 하나님을 떠나는 것이 바로 뭐다? 죄라는 거예요. 우리가 잘 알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것이 죄라는 거예요. 우리가 아담과 하와의 이야기를 잘 압니다. 아담과 하와가 뭐예요? 하나님의 뜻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가는 거예요. 여러분, 죄가 뭐냐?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지 않는 것이 죄다. 또 다른 말로는요, 불법이 죄다. 불법. 오늘 앞부분에 율법에 대해서 쭉 이야기했는데요. 요한일서 3장 4절에서는 죄를 짓는 자마다 불법을 행하는 것이다 그랬습니다. 이 불법이라는 말은 하나님의 법을 어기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지 아니하고 믿지 아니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법을 크게 줄이면 십계명입니다. 그죠? 하나님의 법 크게 줄이면 십계명인데 십계명을 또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뭐로 나눌 수 있어요?
하나님
하나님 앞에 계명과 사람에 대한 계명으로 나눌 수 있어요. 또 그런데 이것을 또 두 가지로 나눠야 돼요. 뭐라 그러면 하라는 계명과 하지 말라는 계명으로 나눠야 돼요. 여러분, 십계명 가운데 하라는 계명이 몇 개 있을 것 같아요? 하라 몇 계명이 몇 개가 있어요?
두 개?
예?
두 개?
두 개죠. 그 두 개. 그죠? 뭐가 있어요? 예?
하나님을 섬겨라.
아니, 하나님 사랑하라는 말이 아니. 자, 1계명부터 4계명까지 중에서 하나가 딱 나와요.
하나님을 섬겨라.
4계명이 뭐예요? 안식일을 지키라.
그렇게 지키라.
지키라. 그 다음에는요, 내 부모를 공경하라.
내 부모를 공경하라.
하라는 계명은 두 가지예요. 안식일을 지키는 것과 뭐요? 부모를 공경하는 것이 두 가지예요. 나머지 8가지는요, 하지 말라, 하지 말라, 하지 말라는 계명이에요. 자, 이 불법이 뭐냐? 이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는 것이 죄라는 거예요. 또 한 가지 더 생각할 수가 있는데 뭐가 죄냐? 불의가 죄라. 불의가. 요한일서 5장 17절 말씀에 보니까 모든 불의가 죄로되 사망에 이르지 않는 죄는 없도다 그랬어요. 자, 불의라고 하는 것인데 이 불의가 죄라 그랬어요. 여러분, 우리가 죄를 짓는데 가장 많이 사용되어지는 것이 뭘까요? 뭐가 가장 죄 짓는데 많이 사용되어져요? 예? 말, 입술이죠. 입술, 혀입니다. 혀요. 여러분, 불의라고 하는 것은요, 뭐냐? 우리가 혀를 잘못 움직여서 사용되어지는 것들이 많다는 거예요. 가장 예를 들어 설명, 이게 미국에서 실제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부모가 없이 살아가는 두 오누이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오빠가 폐병으로, 아주 옛날 이야기겠죠? 폐병으로 다 죽게 되었어요. 그러니까 돈이 없잖아요. 살릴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그 동생이 정당한 방법은 아니지만은 동생이 자신의 몸을 팔아가지고 오빠의 약을 다 대어줬어요. 그래서 오빠가 회복이 됩니다. 회복이 거의 다 됐어요. 이제 폐병에서 나았어요. 그런데 그것을 아는 사람들이 생겨나기 시작한 거예요. 아는 사람이 생겨났는데 그것도 한 교회 안에서 아는 사람들이 생겨난 거예요. 그 비밀을 견디지 못하고 어떻게 하는 거예요? 얘기를 한 거예요. 그 소리가 누가 귀에 들어갔을까요?
오빠,
오빠의 귀에 들어갔어요. 그럼 오빠가 지금 병이 다 나았는데 살고 싶은 생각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나 때문에 누가?
동생이,
동생이 망가진다. 그리고 오빠가 자살을 해버리고 말았어요. 그러면 오빠가 죽는 모습을 보고 동생은 어떻게 했겠어요?
동생도 죽어?
내가 지금까지 삶의 목표가 우리 오빠를 위한 거였는데, 그럼 나도?
죽어?
예, 뭐 때문에 이 문제가 생겼을까요? 말 때문에, 말 때문에. 여러분, 말이라고 하는 것이 죄를 짓는데 가장 많이 사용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야고보 성경에서는 이 말이 뭐라 그랬죠? 예? 불의 혀라 그랬어요. 불의 혀. 이 큰 배를 움직이는 것이 조그마한 키로 움직이는데, 여러분 26만 톤짜리를 운전했던 분에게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키가 얼마나 큽니까? 뭐 조그만해요. 큰 배나 작은 배나 키는 뭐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그러더라고요. 여러분, 우리의 모든 것을 움직이는 것이 뭐다? 혀예요, 혀예요. 말을 많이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뭐요? 정말 쓸모 있는 말을 하는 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쓸모 있는 말을 많이 하는 것이 죄와 멀어지는 거예요. 근데 사람이 말이 많다가 보면 뭐요? 예, 실수할 일이 너무 많게 되어진다는 거예요. 또 한 가지는 믿지 못하는 게 죄입니다. 불신이 죄예요. 여러분, 대표적인 사건을 설명을 하면요, 출애굽기 16장에 보면 만나가 나오는 사건이 나옵니다. 만나를 하나님 주신 사건이 나오는데 어떻게 합니까? 너희가 하루에 한 오멜씩 거두되 6일 날에는 얼마를 거두라?
이틀,
두 배로 거두라. 그리고 안식일 날에는 거두라, 거두라, 나가지 말아라, 나가라, 나가지 말아라. 그런데 이 말을 믿지 못하고 6일 이제 제대로 거두지 아니했던 사람들이 7일 안식일에 거두러 나가서 있었어요? 없었어요? 없었어요. 그래서 그때 하나님 책망을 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하는 것이 바로 죄라 그랬어요. 자, 그런 죄가 가진 특성이 있습니다. 죄가 가진 특성 여러 가지가 있는데 가장 큰 것이 전염성입니다. 죄는요, 뭐가 하게 되어진다고요? 전염되어집니다. 자, 처음 범죄한 것이 누가 범죄했지요? 아담이 범죄했어요? 하와가 범죄했어요. 하와가 범죄했는데 그 범죄하고 난 뒤에는 누구에게 가서 이야기해요? 아담에게. 그럼 아담이 그것을 무슨 소리야? 그리고 거절한 게 아니라 같이 따라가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죄가 무슨 죄? 뭐 여러 가지 싫어하는 죄가 있습니다만은 하나님의 가장 싫어하는 죄가 있습니다. 그게 뭘까요? 예? 뭐요? 변명? 아, 그거 말. 네? 우상숭배, 우상숭배. 하나님의 가장 싫어하는 죄가 우상숭배. 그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뭐라고 말했어요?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예? 그 일곱 족속을 다 멸하라는 이유가 뭐였을까요? 우상숭배를 하지 말아라. 그래서 하나님이 우상숭배를 하지 말도록 명령하기 위해서 일곱 족속을 멸하라 그런 거거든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섬기다가 거기 가보니까 다 죽이지 못하니까 이방 족속들이 남아있거든요. 이방 족속들이 뭐예요? 우상 숭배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걸 따라가는 거예요. 그걸 따라가요. 전혀 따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타락하고 사사기사가 생기는 이유가 뭐가 있느냐? 뭐 때문에? 우상숭배 때문에. 이 따라가는 거죠. 자, 또 한 가지 죄의 특성 중에 하나는 전염성일 뿐만 아니라 그 다음에는 방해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것을 방해하는 것이 뭐다? 죄예요, 죄예요. 죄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것을 방해하는 거예요. 그래서 죄는 선한 것을 싫어하고 은혜로운 것을 싫어하고 경건하게 사는 것을 싫어하는 거예요. 자, 죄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것이 죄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죄는 누가 주는 거예요, 그러면요? 네? 죄는 하나님이 주시는 게 아니에요. 누가 주는 거예요? 사단이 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사람들이 이 사단의 꾀임에 넘어가서 문제가 많이 생기게 되는 거예요. 이게 방해성이에요. 여러분, 부부싸움을 언제 제일 많이 하는가 한번 연구를 해보세요.
언제 월화수목금토 중에서 언제 싸움을 제일 많이 해요? 안 해봤으니까 모르겠죠. 그죠? 예. 그런데 대충 이 통계가 나오는데 보니까 뭔가 하면요, 부부가 토요일 날 주일 아침 싸움을 제일 많이 한대요. 왜 그럴까요? 자, 둘이 싸움했어요. 교회는 안 갈 수는 없고 가야 되겠어요. 와서 씩씩거리고 왔는데 이게 은혜가 됩니까? 안 됩니까? 기도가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돼요. 누구 계획이에요? 예? 누구의 계획이에요? 사단의 계획인데 그걸 모르고 부부들이 말입니다. 토요일날 주일날 제일 많이 싸운다는 거예요. 한번 그 말 듣고 한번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그 말은 맞는 것 같더라고요. 가만히 보니까. 예? 그런데 우리가 그걸 모르고 사단이 꾀임 방해한다고 하는 걸 모르고 쏘가 넘어가서 주일날 별거 아닌 거, 아침에 일어나가 별거 아닌 거, 토요일날 별거 아닌 거 가지고 치고받고 싸움한다는 거예요. 그리고는 나팔을 불면서 교회에 오니 은혜가 되겠어요? 또 한 가지는요, 유전이 되는 거예요. 유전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죄는요, 아담의 죄가 우리에게 유전되는 것처럼요, 성경에도 말했습니다. 십계명에서 말하죠. 아버지의 죄를 3, 4대까지 죄가 내려오는 거예요. 그래서 가만히 보면요, 그 말도 맞아요. 어떤 사람 집에서 문제가 있는데 보면요, 그 문제가 자식들에게까지 내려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자, 그래서 오늘 한 사람의 범죄로 우리 모두가 죄인 되어진 것처럼 이 유전성이 굉장히 심한 게 바로 죄다 그랬어요. 근데 결론적인 이야기를 하나 더 합니다. 죄는 멸망성이 있다는 거예요. 죄는 반드시 뭐로 이끈다? 멸망으로 이끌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왜 사람들이 멸망으로 간다고 하는 사실을 알면서도 죄를 지을까요? 예? 왜 그 유혹을 벗어나지 못할까요? 예? 누구의 게임에서? 사단의 게임에서 자유함을 얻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이 사단의 게임에서 자유함을 얻지 못하기 때문에 죄에 자꾸 들어가게 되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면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이라고 우리가 고백하는데 죄 사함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고, 죄는 사함받지 아니하고서는 해결이 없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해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우리가 우리의 죄를 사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 없다? 예? 왜 없어요?
우리 모두가 죄인이기 때문에. 우리가 의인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의인으로 불러주시는 것이지 우리가 죄가 없다는 말이 아니에요. 그죠? 예. 자, 그러면 죄를 사할 수 있는 권세는 누가 가지고 있습니까? 예? 하나님만이, 주님만이 가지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계실 때 여러 가지 사역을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9장에 보면요, 중풍병자에게 고쳐주시는 사역이 나옵니다. 자, 중풍병자에게 뭐라 그러는 것 고쳐달라고 말하면, 소자야 안심하라. 내가 뭐 받았다?
죄사함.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거기 모여있던 사람들이 수근수근수근하고 난리법석을 떱니다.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 있느냐? 그런 죄사함이라고 하는 말을 당신이 어떻게 할 수 있느냐? 그러니까 예수님이 뭐라 그래요? 죄사함을 받았다는 말과 뭐요? 일어나 걸으라 하는 말 중에 어느 것이 더 쉽겠느냐? 어느 것이 쉽겠어요? 예, 죄사함을 받아라! 뭐 책임지지 못할 사람은 그게 더 쉽다는 거예요. 자, 일어나 걸어라! 안 일어나면요? 예? 안 일어나면 우리 한국말로 말하면 쪽팔려서 어떻게 하겠어, 그죠? 그런데 죄사함을 받아라, 이 말이 더 쉽지 않겠느냐? 그런데 죄사함을 받았다 하는 말과 일어나 걸으라는 것 어느 것이 더 쉽겠느냐? 그러면서 예수님 하시는 말씀이에요. 그 말씀이 뭔가 하면 인자가 세상에서 뭐하는 권세? 죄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죄 사함의 은혜는 누구에게만 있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
예? 하나님에게만 있는 거예요. 목사도 없어요. 예? 죄 사함의 권세는 오직 하나님만이 가진 권세라는 걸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 자, 사죄받는 길은 뭘까요? 용서받는 길은 뭘까요? 예? 사죄받는 길은 회개하는 것밖에 없어요. 회개하는 것밖에 없어요. 누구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회개하는 것밖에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용서하시는 사랑의 하나님이시에요. 죄는 회개해야 돼요. 용서의 회복을 입으려고 하면 회개하지 아니하고는 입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죄를 용서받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오순절 성령 강림의 역사가 있고 난 뒤에 베드로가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합니다. 그 중에서 무슨 말씀이 나옵니까? 사도행전 2장 38절에 베드로가 하나님의 말씀 딱 전했어요. 회개해야 된다. 예수 믿고 회개해야 된다. 그러니 그 사람들이 뭐라 그래요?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합니까? 그러니까 뭐라 그래요? 너희가 각각 회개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뭘 받고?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아라. 그러면 죄사함만 얻는 게 아니고 성령을 뭐로 주신다? 선물로 주신다. 그랬어요. 자, 여기서 이 세례 받으라는 말은, 예수님 세례를 받으라는 말은 불세례를 말합니다. 여러분, 불세례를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압니까 모릅니까? 네? 어떤 경우는 모르고 지나갈 수도 있습니다. 예. 그런데 중요한 것은 나도 모르는 사이에 불세례를 받은 것이 지나가다, 아, 그때가 한참 지나고 난 뒤에 내가 불세례를 받았구나. 이것이 바로 뭐다? 하나님의 은혜다 하고 깨닫게 되어진다는 거예요. 어떤 경우 불세례를 받으면서 콧물, 제가 얘기하지만 콧물 눈물 흘릴 때에 나는 그게 불세례인지도 몰랐어요. 왜 갑자기 이렇게 눈물 콧물이 나오나 창피하게 옆에는 여학생들도 있는데, 응? 그런데 그게 나를 알고 보니까 하나님이 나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삼아주시는 뭐다? 네? 불세례구나 하고 나중에 아, 내가 하나님의 뭘 입었다? 은혜를 입었다라고 고백하게 되어졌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회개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뭐라 그랬어요? 너희가 각각 회개하여 누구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으라 말은 무슨 말인 거냐면요, 사죄의 근거는 십자가에 흘린 피의 공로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보십시오. 구약시대에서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어떻게 나아갔어요? 짐승을 잡았어요. 하나님께서 하나님 전에 나올 때 너가 대신 죽을 수가 없으니까 대신 누구를 죽여라? 예? 짐승을 죽여라. 그래서 짐승을 죽여서 하나님 앞에 나오게 하셨어요. 그래서 나중에 출애굽할 때에 나중에 10가지 재앙 마지막에 문설주를 바르는, 문설주에 양의 피를 바르는 은혜를 주시잖아요. 그것이 뭔가하면 구원 얻는 것은 누구의 피로 가능하다는 거예요? 예수의 피로 가능하다는 거예요. 예수의 피가 아니고서는 구원 얻을 방법이 있다 없다? 없다는 거예요. 십자가가 아니고서는, 십자가의 피가 아니고서는 구원 얻을 방법이 없다는 거예요. 사죄의 근거는 오직 예수님의 피에 근거한 것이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죄사함의 근거는 오직 예수님의 십자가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설 그날에 우리는 죄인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죄를 다 뭐하여 주신다?
기억도 아니하여 주신다 그랬어요. 그래서 계시록에 보면요, 심판록 하실 때 행위의 록과 생명록이 있는 거예요. 생명록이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심판에 대한 말씀이 없어요. 그러나 행위록에 보면은 뭐라 그래요? 너희의 행한 대로 갚아주신다라고 기록이 되어져 있다 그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행한 대로 갚아주신다.